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입니다. 네, 지금 시간 유월 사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팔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어제 이 대선 투표 잘 하고 오셨다면요, 이제부터 다시 투자에 집중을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제가 시장을 쭉 살펴본 결과 이 폭발적인 상승 앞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최근에 투자했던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이 됐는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 스테이터스 코인 이십팔 퍼센트 수익을 시작으로요. 주피터는 이십칠 퍼센트, 바로 다음날 오월 이십팔일에 에이브는 십오 퍼센트, 카이토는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어서 버추얼 십팔 퍼센트, 바로 다음날 오월 이십구일 원래 커넥트 무려 삼십육 퍼센트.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오월 삼십일 금요일날이었죠. 이 빔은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봉크 십육 퍼센트, 랜더토큰 십오 퍼센트, 그리고 바나 팔 퍼센트, 페페 칠 퍼센트, 소닉 팔 퍼센트. 자, 금요일 하루만요 칠 연속 수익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월 삼십일일 에이셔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요, 단 일주일 만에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률을 벌어 가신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자, 위쪽에 지금 이더리움 있죠. 자, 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엊그제 매물대 지지 중인 거 확인을 해서 조금 이렇게 매수를 해보았고요. 지금 현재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먹고 있네요. 자, 이것도 제가 정보방에서 괜찮은 자리라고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자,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어, 제 관점만 꾸준하게 참고만 하셔도요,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들 어, 생각보다 조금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면서 벌어가는지 이런 대응법이랑 실시간 타점들 전부 다 라이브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우선은 오늘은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부터 빠르게 살펴본 다음에 이 실시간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 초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오늘 제가 집중하고 있는 코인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 가져왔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코인 중 하나죠. 자, 저도 마찬가지로 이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했던 종목인데요. 자, 먼저 이 차트 살펴봤을 때 아, 최근 오월부터 현재까지 눈에 띄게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 폭발적인 상승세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제가 주목을 좀 했던 점은 지난 사월 달이죠. 이렇게 큰 하락폭을 전부 회복을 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 과정에서 잘 보시면요, 여기 빨간색 오일선, 이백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 나왔고요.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과 연두색 백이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가 한 번 나와주었고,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잘 보세요. 빨간색 오일 말씀드렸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 마지막 노란색 육십일, 이 중단기 이평선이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되기까지 하면서 이 상승에 대한 여력을 굉장히 강력하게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투자를 할 때 반드시 체크하는 부분 중 하나죠. 이런 골든 크로스 시그널은요, 어, 시장에서 굉장히 강력한 매수 시그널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 매수 거래량 또한 상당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자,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은 굉장히 크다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자, 물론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있죠. 자, 시청자분들 생각에서는요, 어, 여기 주요 매물대까지 이탈했다가 다시 이 구간 올라왔는데 이미 뭐 상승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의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생각하는 투자 있죠. 자, 최근에 얼마나 내려갔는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의 자리에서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또는 내려올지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요, 지금의 마스크 네트워크는 제가 봤을 때 어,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상승세를 쭉쭉쭉 이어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 자, 문득 돌이켜서 보면은 자, 지금 같은 이러한 흐름, 이렇게 지난 저항대를 돌파해주고 상승세가 쭉쭉 이어진 이런 흐름을 보여줬을 때 가장 좋은 매매 기회였을 때가 많다는 것 또한 사실이었고요. 자, 실제로도 제가 개인적으로 이 투자를 이어오면서 예전부터 이런 유사한 패턴을 보여줬던 종목들이 말도 안 되는 추가 상승을 보여줬던 경험을 정말로 많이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조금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 마스크 네트워크 역시 어, 그런 기대감을 가지면서 오늘부터 차근차근 분할 매수에 나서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이 마스크 네트워크라는 코인을 앞으로 어떻게 투자하는지에 대한 이 구체적인 타점 말씀드렸죠. 분할 매수, 무조건 비중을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구간을 나눠놓고 스프레드 매수를 당연히 해야겠죠. 자, 그러면서 이 추가적인 대응 전략 이런 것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느 구간에서 뭐 비중을 이렇게 물타기를 할지 또는 뭐 불타기를 할지 이런 스프레드 매수 구간들 또는 매도 구간들도 되겠죠. 자, 이런 것들 참고하실 분들은 자유롭게 정보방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어, 정말 더 올라갈 것 같다가도 조정받고 내려오고 어, 더 내려갈 것 같다가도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급변하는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기란 정말로 어렵고 그 과정 또한 정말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 저도 예전에 그런 시절이 있었고, 자, 그래서 그때의 경험 그리고 그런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의 정보방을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디까지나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현물 투자를 할 때 과정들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는 공간이니까요. 자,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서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담컨대요, 혼자 투자하셨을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투자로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마스크 네트워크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어, 내일도 알찬 내용과 종목으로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